호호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스매시 레전드라는 모바일 게임 할 거고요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제가 게임 몇 판 해가지고 메달 좀 모아서 카이저라는 캐릭을 받았습니다. 오늘은 요걸로 게임 몇 판 플레이 해볼게요. 처음 하는 거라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시작했고요. 한번 해볼까요? 제가 이거 게임 할 때 카이저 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니까는 이게 그래도 이게 낙사 같은 걸 잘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피통도 많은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개구리로 변신했네요. 이것도 스킬인가봐요. 와, 이게 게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는 제가 말이 없어지네요. 이게 그래도 말을 많이 해야 재밌게 더 영상 시청하실 수 있을 텐데, 일단 이겼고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판 또 바로 시작할게요. 제가 이상하게 이게 게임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말이 없어져 가지고 요것도 지금 계속 연습하면서 고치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는 그 게임 하면서 말 많이 하도록 노력할게요.
자, 좋아요. 아직까지는 괜찮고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직까지는 뭐 밀리는 거 없이 잘 하고 있어요, 게임. 자, 피해주고, 예. 아직까지는 게임 수월하고요. 네. 이번 판도 승리로 끝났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또 다음 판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저는 카이저라는 캐릭을 오늘 처음 써보는데, 현재 써봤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저기고 몸빵도 좋고. 근데 저희 쪽 분이 한 분이 잠수이신 것 같은데 움직이질 않으시네요. 근데 지금 오셨네요. 자, 끝까지 안 움직이셨으면은 저 진짜 울 뻔했습니다.
Too slow! Courageous brachial muscles. That tickles. Focus! Too slow! What's the key to be amazed?
그리고 이제 또 달려들어 볼까요? 좋았고요. 자, 네, 또 이겼습니다. 3연속 승리했네요.
카이저라는 캐릭이 왠지 저랑 잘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랭크가 낮아서 랭크 낮은 사람들이랑 잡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래도 오늘 게임 몇 판 해봤는데 예, 즐겁게 게임 즐겼네요. 간만에 또 이런 류의 게임에서. 자, 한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리고 그 누구보다 더 빠른 영상 시청 원하시는 분들은 종모양 알람 설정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그 누구보다 더 빠르게 영상 시청 가능하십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